안녕하세요. 보타이맨입니다. 오늘 제가 차림이 좀 이상하죠? 지금 여행 중입니다. 따라서 실시간으로 지금 미국 뉴스를 간단하게 전해 드리겠습니다.
화면 좀 내리겠습니다.
그리고 화면 좀 내리겠습니다. 처음 하는 게 돼서 많이 익숙하더라도 이쁘게 봐주세요. 민주당 하원 원내대표인 스테니 호이어가 은퇴한다고 발표를 하였습니다. 지난 목요일 날 낸시 펠로시 하원 의장이 은퇴한다고 발표한 이후에 민주당 하원 원내대표인 호이어 의원까지 은퇴한다고 발표를 하는 것입니다. 민주당이 과반수를 잃음으로써 충격이 컸던지 팔십이 넘은 이 두 노땅들이 은퇴한다고 발표를 하였는데 낸시 펠로시가 여든셋, 호이어가 여든둘입니다. 팔 학년 이 반과 팔 학년 삼 반의 두 원내대표와 하원의장이 은퇴함으로써 민주당에는 새로운 젊은 층으로 물갈이가 시작되는 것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 소식은, 음, 최근에, 아, 핫 이슈가 되고 있는, 어, 에프티엑스 소식입니다. 에프티엑스의 씨이오인 프라이드가 빌 클린턴과 상당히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빌 클린턴을 연사로 초청하여 그의 가상화폐 허브를 선전한 것으로 밝혀지고 있습니다. 물론 젤렌스키도 한번 초청한 적이 있고 이들이 총체적으로 젤렌스키 그리고 미국 민주당 전직 대통령들이 다 연관되어 있는 것으로 밝혀지고 있으며 또한 이 코인을 홍보하였던 번천 같은 유명한 여성 인사들도 지금 공동으로 같이 싸잡아서 소송을 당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은 펜실베니아, 펜실베니아에서 요번에, 어, 조, 조시 샤피로 주지사 당선인이 아직까지 펜실베니아의 법무부 장관으로 있습니다. 그는 이천십구 년 필라델피아시 선거를 위해 가지고 수천 건의 민주당 예비선거 투표용지를 위조한 혐의로 전직, 어, 정치 컨설턴트로 오늘 구속하였다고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조시 샤피로는 러시안 크루를 체포하고 그에 관하여 공범자들도 같이 체포했다고 전하여지고 있는데 이들은 이천십구 년도에 부정선거를 하였던 혐의를 받았던 것입니다. 같은 민주당이지만 자기가 법무부 장관을 관두기 이전에 주지사로 취임하기 바로 직전에 이들을 구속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캘리포니아에서 업사이드 푸드가 생산한 인조 닭고기가 인체에 무해하다고 유해하지 않다고 에프디에이가 공식적으로 발표를 하면서 앞으로 많이 이 인조 닭고기를 먹어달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인조 닭고기는 공장에서 가공을 한 것으로 콩과 기타 여러 가지 식물성을 가지고 닭고기를 합성 재배한 것입니다. 과연 이것이 어떤 사이드 이펙트, 즉 부작용이 있는지는 아직까지 밝혀지지 않고 있는 가운데 에프디에이에서는 먼저 식품으로 승인부터 해주고 있습니다. 미국의 최근에 먹거리를 가지고 너무나 많은 이런, 어, 부조리가 일어나고 있는데 에프디에이가 그 중심에 있습니다. 유에스에프디에이라고 하면 그만큼 공신력이 있는데 최근에 와서는 빌 게이츠나 여러 big money, big tech들의 영향을 받아서 많이 타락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올라온 소식에 의하면 음, 브라질에서 부정선거로 인해 가지고 지금 굉장히 국내 소요가 크게 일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저는 미국 소식을 주로 전하다 보니까 어, 해외 소식은 잘 전하지 않고 있습니다만 브라질이 지금 심상치 않습니다. 군부에서도 부정선거라는 것을 거의 확연시하였고 또 여러 수백만의 브라질 국민들이 부정선거에 대하여 룰라 당선인에 대하여 지금 저항을 하고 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특별한 친구인 낙선자를 지금 지지하는 사람들이 약 삼백만 명이 상파울로의 일대에 모여 매일매일 데모를 하고 있다고 전해지고 있는데 결과는 어떻게 될지 두고 봐야 되겠습니다.
실시간 채팅 고맙다.
실시간 어, 뉴스를 접하고 보니 저도 처음이고 많이 서툽니다. 그런데 앞으로 좀 더 노력해서 매끄럽게 진행하도록 노력하겠는데 어, 참석해서 저희 뉴스를 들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댓글 감사하다.
댓글도 부탁드리고 좋아요도 부탁드리고 공유도 부탁드리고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바이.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